자, 브이아이피 스플 보조 옵션은 골드 보너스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명장의 지휘봉에서. 자, 과연 여기 안에서 어떤 보조 옵션이 붙게 될지. 하나, 둘, 가봅시다. 골포! 골포야! 나에게 붙어주세요! 제발! 뚱땅뚱땅! 따, 자, 다른 옵션 다 있다! 골포를 붙여달라! 아, 할멈 어서 오시고요. 아, 골드 보너스를 원하셨는데 여기서 대출 보너스. 대출 보너스? 개 같은 거. 자, 여기서 골드 보너스가 나오지 않고 대출 보너스가 나왔습니다. 러시앤캐시. <laughs> 아, 러시앤캐시가 나왔고요. 자, 다시 돌려. 에이, 이런 씨발. 아, 또 여인님이 지인분이신 것 같은데 이런 씨발 하시면서 씨발개를 토닥토닥 이런 씨발개 감사합니다. 아, 여인님 감사합니다. 출석 보상이 바뀌는 거요. 자, 제시도. 아, 복돼지를 꺼내서 사용해달라고 하셨죠. 선물함에 있는. 자, 복돼지 어디니? 복돼지 여기 콩. 어, 복돼지 일단 하나 뽑아봅시다. 자, 이동합시다. 코어 구경은 지금 없어요, 이 계정에는. 자, 재도전 들어갑니다. 명장의 집은 어딨니? 복돼지. 아, 야바이꾼의 컵세트 갖고 싶다. 하나. 자, 다른 보너스는 다 있다고요? 다른 보조금은 다 있으시다고요? 원하시는 거는 골드 보너스시라고요? 이 주 안에 돼. 이 주, 이 주. 하나, 둘, 제발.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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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포를 향해서 달려가 봅시다. 골포는 제가 뽑아본 기억이 없긴 한데, 과연. 아, 자, 주인님. 지금 오지 자지. 어, 일찍 잘 거예요, 할머님. 자. 자, 일단 공방이 떴어요. 만약에 그러면 리그맵을 하게 된다. 리그맵을 하게 되면은 뭘 뺍니까? 요걸 뺍니까? 그럼 통상이, 공방이, 아, 하이바에 공방이 붙어있구나. 아, 근데 하이바에 공방이 붙어있네요. 아, 저가 공방장인 공방을 진짜 잘 뽑아요. 하이바의 공방이라. 같이 운용할 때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예, 그쵸. 상타치 보조 옵션이죠. 음, 자, 요거는 전적으로, 예, 우리 르이님의 선택을 따르겠습니다. 르이님의 선택은요?
아, 신부클틴도 있으시구나. 어, 그럼 나이스죠. 신부클틴을 만약에 끼게 되면, 어, 싱크를 끼면은 하이바는 내장으로 돌아가고, 그럼 요 자리에 요새를 낄 때 요거 끼면 되는 거죠. 공방을. 여러분들 추천. 아, 킵을 추천드린다고? 예싸랑님. 아이, 여러분들 또 친하게 지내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킵입니까? 킵입니까? 주인님. 킵하고 넘겨드려도 됩니까? 아니다. 돌려줘? 돌려줘요? 보법이나 기기? 보법이 뭐야? 보물복귀, 어, 그럼 대리 맡겨주세요. 오케이. 대리 맡겨주세요, 다이애나님. 돌려줘? 오케이. 아, 그래요? 오케이. 뭐야, 뭐 괜찮네 싶다가 갑자기 또 돌려줘. 알겠습니다. 정님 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명장의 지목 다시 와라. 면봉아 일로 와라. 독돼지. 운을 빌어봅시다. 하나. 자, 세 번째 보조 옵션 변경 드립니다. 아, 아, 아. 하나,
이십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둘, 공방 골프, 음. 골프, 그래, 골프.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
셋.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하나, 가자, 가자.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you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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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서. 아, 진짜 보너스, 골드 보너스 다니까 보너스, 보너스 생각만, 뭐, 추가 대출 보너스, 보너스 게임, 아, 보너스란 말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보너스를 바래서 그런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보너스만 나오고 있어요. 예, 보너스가 붙어있는 보조 옵션은 계속 나오는데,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아, 그렇구나. 일 마치고 오시는 거구나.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아, 펭귄이 어서 오세요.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자, 일단은 골드가 없으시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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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여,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예, 예, 르이님 들어가세요. 예, 예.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아, 르이님, 다음에 또 맡겨주세요, 르이 형님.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알겠죠?